네, 오늘은 신경안과 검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OCT, 빛 간섭 단층 촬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과 의사면은 여러분들 뭐 떠오르시나요? 옛날처럼 이렇게 세극등을 보면서 환자의 눈을 막 검사하던 의사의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요즘에 안과에 가신 분들은 이상하네, 선생님들이 요즘에 모니터를 보고 이렇게 설명을 하시네 라고 느끼셨을 텐데 바로 이것이 OCT 검사입니다. 우리말로는 빛 간섭 단층 촬영인데요. 영어로는 Optical Coherence Tomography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Tomography는 자르다, 단면을 본다 이런 뜻인데요. 단면을 보는 검사는 예전에도 있었습니다. 초음파 검사 바로 그것이죠. 소리를 가지고 반사되어 나오는 것을 잡는 것이 초음파 검사인 반면에 이 OCT는 빛입니다. 빛을 쏜 다음에 매질에 맞고 튕겨 나오는 그 반사, 매질이 각각 층이 다른 경우에는 각각 반사도 다르겠죠. 반사의 차이를 잡아서 이미지로 변환시켜주는 것이 바로 OCT 단층 촬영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단층 촬영은 의학의 많은 분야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건 피부과에서 사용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기계를 비치면은 피부의 단면이 지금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시경에서도 이렇게 내시경 기계에다가 OCT를 장착을 하면은 용종이 있을 때 조직 검사를 하지 않고도 그 용종의 단면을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안과 말고도 다양한 분야에서 현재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눈에서는 우리가 과연 무엇을 볼까요? 눈을 보시면은 망막이 있고 시신경이 있습니다. 사실은 망막은 이 한 층이 아니라 여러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여러 층을 보려면은 우리가 옛날에는 잘라서 조직을 봐야겠었죠. 근데 그런 경우에 당연히 망막이 손상되고 다칠 수밖에 없죠. 이런 경우에 우리가 OCT를 찍으면은 살아있는 사람 그대로 조직을 떼지 않고도 이렇게 열층을 잘 볼 수 있습니다. 실제 보시면은요, 이 망막 OCT의 모습인데요. 이 망막의 조직학적인 열층들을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다 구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보고서 아, 이 사람의 망막에 어느 층에 문제가 있구나, 망막이 부어 있구나, 이런 것도 우리가 자연스럽게 아주 비침습적으로 안전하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망막뿐만 아니라 요즘에 OCT는요, 전안부, 백내장, 각막 전안부, 또한 녹내장에서도 사용되고 있고요. 이러한 이유는 이 OCT 검사가 굉장히 빠릅니다. 검사 시간은 1, 2분이면 되고요. 그리고 비침습적이죠. 그냥 턱만 대고 있으면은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아프지도 않고 굉장히 안전하고 재현성, 그러니까 검사를 반복했을 때 변동이 크지 않고 굉장히 일정하게 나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안과에서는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고요. 신경안과에서도 우리가 망막 시신경 구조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뇌 기능을 평가하는 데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 신경안과에서는 OCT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정성적인 평가, 하나는 정량적인 평가를 하는데요.
정성적인 평가는 이 단면 구조를 보는 것입니다. 단면 구조를 보는 것이고요. 정량적인 평가는 요 두께를 보는 검사가 주된 방법을 이루고 있습니다. 먼저 정성적인 검사를 보시면은 이렇게 시신경이 부어 있을 때, 환자가 시신경이 부어서 왔을 때 그 원인을 찾을 때 단면을 보시면은 여기 뭔가 이렇게 혹 같은 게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것이 바로 시신경 유두 드루젠입니다. 이런 것들을 찾는 데 볼 수도 있고요. 환자가 망막이 부어 있을 때 그 원인을 찾기 위해서 요 시신경의 단층 촬영하면은 이렇게 구멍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구멍을 볼 수가 있는데 이걸 우리가 시신경 유두소와라고 합니다. 이처럼 단면을 보고 구조를 봐서 원인과 질환을 찾는 데 사용할 수가 있고요. 실제 이분은 시신경이 하얗게 창백하게 위축돼서 오신 분이신데 시신경 위축의 원인을 보고자 단층 촬영을 했더니 녹내장의 경우에는 시신경이 깊게 파여 있고, 그 다음에 시신경을 압박해서 혹 같은 거 시신경을 압박해서 생긴 시신경 병증은 똑같은 창백이라 하더라도 깊이가 깊지 않더라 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한 논문입니다. 이처럼 우리 단면을 보고서 그 사람의 원인과 또한 문제를 간접적으로 파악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정량적인 평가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요 망막의 중심에서 두께를 측정하는 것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요 시신경을 주변으로 해서 두께를 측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들이 어떻게 응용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OCT는 망막과 시신경의 구조와 두께를 보는 검사인데요. 이분은 30세 여자 환자, 특이사항이 없는 분으로 한 달 전부터 왼쪽 눈의 시력이 자꾸 떨어진다, 0.1로 왔습니다. 안저검사인 정상이어가지고요. 타 병원에서는 뇌 영상검사를 해보십시오. 뇌에 문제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오신 분이십니다. 근데 실제 이분을 보시면은 망막 사진은 정상입니다. 이게 시신경이고 이게 황반 중심인데요. 다 육안으로 봤을 때는 멀쩡한 것처럼 보이는데 시야 검사 해보니까 왼쪽이 이렇게 검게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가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OCT를 찍어보니까 이 망막이 오른쪽처럼 층이 다 보여야 되는데 왼쪽 같은 경우에는 요 층이 맨 바깥에 층이 거의 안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양쪽 보시면 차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육안으로 봤을 때는 멀쩡해 보여도 단면을 찍어봤을 때는 그 한 층 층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전에는 몰랐던 이상을 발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분은 그래서 우리가 아주르란 병으로 진단할 수 있던 환자분이신데요. 64세 여자 환자분, 이분은 갑작스러운 왼쪽 눈의 시력저하로 오신 분인데요. 왼쪽 눈이 손가락을 흔드는 것밖에 안 보인다고 오셨습니다. 이분은 당뇨 혈압이 있던 분이시고 고령이시기 때문에 타 병원에서는 허혈성 시신경병증, 즉 갑자기 눈으로 한 피가 안 통해 생긴 시신경병증으로 의뢰를 주신 분이신데요. 망막 검사해보니까 양쪽 다 특별한 이상이 없고 정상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분도 이렇게 단층 OCT를 찍어보니까 보시면은 오른쪽은 정상인데 왼쪽에 망막의 바깥층이 이렇게 부어 있습니다. 이 하얗게 부은 건데 두꺼워져 있죠. 굉장히 두꺼워져 있고, 이분은 우리가 망막 중심동맥 폐쇄로 인한 망막 부종으로 의한 시력저하로 진단을 할 수 있던 분입니다. 이처럼 OCT는 단층을 우리가 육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상세불명의 시력 저하나 원인을 찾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신경 쪽은 우리가 어떻게 진단할 수 있을까요? 요 시신경이 신경섬유인데요. 신경섬유는 이렇게 위쪽, 아래쪽으로 해서 시신경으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크게 시신경을 위쪽, 아래쪽, 바깥쪽, 코 쪽 두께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녹내장이 있는 경우에는 주로 이렇게 위쪽, 아래쪽에서 길게 들어오는 신경섬유가 망가지기 때문에 보통 시신경 주변으로 해서 우리가 OCT를 찍어보면은요, 위쪽이나 아래쪽의 두께가 먼저 얇아지는 그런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시신경병증, 허혈성 시신경병증, 시신경염 이런 경우에는 요 중심부에 있는 신경섬유가 망가지기 때문에 요 중심부에 있는 신경섬유가 시신경으로 들어오는 요 부분, 바깥쪽, 뒤쪽 부분의 섹터가 먼저 얇아지고 망가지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뇌에 문제 있으면 어떨까요? 안쪽에, 코 쪽에서 들어온 시각 정보는 망막을 따라서 이렇게 동측으로 주행을 하고요. 바깥쪽, 귀 쪽에서 들어오는 시각 정보는 이렇게 코 쪽을 통해서 뇌 반대쪽으로 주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뇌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동측 반맹, 왼쪽 뇌에 있으면은 우측 반이 안 보이는 거죠. 이런 반맹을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시신경에서 이렇게 절반 이렇게 문제가 있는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시신경 섬유층에 수평 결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시신경 병증의 경우에는 시신경 주변으로 해서 두께를 봤을 때 이렇게 귀 쪽이 얇아져 있고요. 녹내장인 경우에는 위쪽 아래쪽이 망가져 있고, 뇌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요 수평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쪽 아래쪽은 괜찮은데 귀 쪽과 코 쪽이 이렇게 수평으로 망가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 사람의 지금 시신경 위축의 문제가 녹내장인지 뇌인지 아니면 시신경 병증인지를 구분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밖에도 알츠하이머나 파킨슨병 같은 전신질환이 있을 때에도 요 두께가 얇아질 수 있습니다. 파킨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뇌에 있는 기저핵에서 도파민이 감소하는 건데요. 실제 눈에서도 이 아마크린 세포라는 것에서 도파민을 분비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여기도 기능이 얇아지기 때문에 망막 두께 변화가 올 수 있고요. 알츠하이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것들이 뇌에 침착이 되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눈에도 침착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망막 두께가 얇아질 수 있는데요. 실제 연구를 보시면은 정상인 경우보다 이런 알츠하이머나 이런 문제 있는 경우에 망막 중심의 두께가 더 얇아져 있더라, 이런 보고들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신경안과에서 OCT는 단면을 관찰하기 때문에 구조의 평가, 또한 두께를 측정하기 때문에 양적인 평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굉장히 재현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신경안과 검사에서는 매우 중요한 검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 환자의 시력저하의 문제가 망막인지 시신경인지 그런 원인을 찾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환자를 경과 관찰할 때 있어서 더 얇아졌는지 아니면 회복됐는지를 또 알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향후 많은 연구가 지속되면은 알츠하이머나 아니면 파킨슨 같은 그런 뇌 질환의 조기 진단 및 경과 관찰에도 우리가 앞으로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요. Eye is window of CNS. 눈은 뇌를 볼 수 있는 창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이런 OCT를 통해서 눈을 통해서 다른 전신 질환들, 뇌의 많은 질환들을 간접적으로 평가하고 또 조기 발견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